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대장 홍대선 착공 소식이 나왔습니다. 참 부러운데요. 지금 대장에서 홍대까지의 그것인데 인천에서 지금 계양하고 청라국제도시까지 연장하는 안을 추진을 하고 있죠. 밑에 보시면 인천시에서는 이 대장 홍대선을 청라와 계양으로 연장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 자, 이게 인천투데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오늘 제가 찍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만큼은 제가 더 그렸어요. 이만큼은 더 그렸는데 계양역까지 이렇게 대장 홍대선이니까 대장에서 홍대까지 가는 건데 이거를 여기가 계양신도시죠. 계양신도시가 있는 계양 테크노밸리하고 도시첨단산업, 산업단지까지 일자리까지 끌어온 다음에 그거를 계양역까지 가는 걸 추진하고 그 다음 청라국제도시까지 가는 거를 인천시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계양까지 오게 되면 이걸 더 연장해서 어, 남쪽 스마트 위드업 일자리까지 끌어오면 어떨까 하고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인천인 뉴스인데요. 청라 계양 연장선 선행사업 대장 홍대선 내달 십오일 착공식, 어, 십이월 십오일 날 착공을 한다고 합니다. 뭐 이것도 실착공이 또 뭐 이런 소리는 안 하겠죠. 착공하고 바로 삽을 뜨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참 좋은 소식인데 여기가 일자리가 들어와요. 일자리가 들어오는데 이걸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려서 이쪽에도 일자리, 지금 뭐 네이버라든지 케이티 이것이 인천 테크노밸리에 들어오려고 막 협약, 협약을 하려고 뭐 이렇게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 카페에 가보니까 어쨌든 기업이 들어오려면 전철이 이렇게 있어야 더 유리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양역까지 하면 어 이렇게 인천시가 추진하겠다는 건데 그거를 검단 신도시까지 남쪽으로 연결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얘기했고, 어, 라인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거 아무 뭐 의미는 없지만 일단은 이 계양역까지 오게 되면 계양역에서 이렇게 해서 이곳 그 물류 신한 인스빌 앞에 물류 유통시설이고 여기서부터 쭉 다 어, 스마트 위드업이죠. 스마트 위드업인데 이 도로를 따라서 어, 철로를 유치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일자리하고 역을 같이 추진하는, 어, 그리고 뭐 매번 얘기하지만 그 일자리 유치를 위해서는 여기 땅들에 대해서 어떤 그 특혜 같은 거를 기업에 에, 주는 게 참 좋을 것 같다 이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뭐 교통도 안 좋은데 여기에 그 투자하려는 기업이 사실상 힘들죠. 그래서 이 기차와 열차와 지하철과 어, 땅까지 이렇게 한다면 그나마 어, 스마트 위드업 쪽에 일자리가 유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게 또 일자리 노선이 될 수 있는 철도가 되겠죠. 어, 여기에도 일자리가 일부 있고 계양 테크노밸리에도 있고 또 대장, 대장에도 있고요.
그게 홍대까지 이렇게 가니까 일자리 노선으로도 이렇게 쭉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라역 남쪽 지역에서는 전철 접근성이 떨어져 가지고 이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아라역 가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아직도 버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양역에 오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이런데 여기 생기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건 지도고요. 어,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게 중국인 것 같은데 신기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기 보니까 뭐 정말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에 이 지하철, 지하철이 지나가요. 속으로. 아, 그래서 이런 데가 다 있나 싶어요. 이거, 어, 중국인지 어딘지는 정확하게 제가 모릅니다만 이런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아파트 사이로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가는, 음, 여기 보이시죠? 음, 어, 굉장합니다. 이게, 이야, 이런 데가 다 있습니다. <laughs> 건물로 지하철이 들어가는, 여기 살면 좋을까요? 완전 초역세라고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laughs> 뭐 진동이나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소음도 엄청 클 것 같고, 진동, 소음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아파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중국이네. 중국. 이게 그 이 영상을 보니까 중국에서 건설된 최고 높이 선박 리프팅 탑승, 이 제목으로 한 거 보니까 중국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회 기자회견 소식이 올라왔죠. 어제였죠, 어제. 자, 이제 그 국회의원하고 검단 시민연합하고 같이 국회에서 인천 서구 소각장 입지 선정 졸속 강행 중단 및 분구 이후 원점 재논의 요구를 하는 것을 이렇게 기자회견 같은 거를 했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자, 어쨌든 서구 국회의원이지만 검단구를 지역으로 갖고 있는 우리 모경종 의원이랑 같이 손을 잡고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 자, 반드시 관철되기를 바라겠고, 지금 뭐 검단 시민연 단체들이 다 뭉쳤죠. 지금 모경종 의원까지 다 합쳐가지고 이런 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아라카페에서 가져왔는데요. 모리님이 선양 법조타워 주차 타워 지어지고 있는 걸 찍어 올려줬는데, 여기가 이제 매천이죠. 매천. 그리고 여기가 아라역 부근인데, 어, 아라역이 여기죠. 아라역. 여기 그 광장 옆에 법조타워가 지어지고 있는데, 한 지금 보니까 한 이 층, 한 삼 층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삼 층. 여기도 다 올라가면 수변을 바라보고 또 뭐 그 할 수 있는 상가들이 좀 나오겠죠. 역하고도 가깝고.
좋은 상가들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퇴근하다 보니까 그 뭐 이제 미술학원 씨씨 미술인지 뭐 입시 미술학원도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 학원들도 좀 많이 생기고 있고 상가들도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뭐 그 송도 만두인가요? 만두집도 오픈을 해서 어, 저도 오는 길에 퇴근길에 먹고 왔는데요. 어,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상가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예전 뉴스니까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인천시장이죠. 이분 낙선운동 해야 됩니다. 검단에 뭐 해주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송도시장이죠. 송도시장. 여기 보면 이제 그 대장 홍대선 사업을 하면서 이쪽으로 대장 홍대선 여기서 끝나는데 이렇게 계양역까지 끌어가겠다. 여기는 박촌역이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계양구청장이 주장했던 거고, 지금 모양새는 이제 위쪽으로 어, 계양역으로 추진하는 것이 인천시의 뜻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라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 어, 이게 아까 얘기 드렸지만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여기 일자리까지 해서 어, 검단의 일자리, 그 다음에 계양 테크노밸리 일자리, 그 다음 대장 신도시 일자리가 연결되는 일자리 노선이 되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